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 참 보기 드문 저수지뷰가 멋진 주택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안성이고요. 오늘 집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길은 두 개의 길인데요. 첫 번째 길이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현재 석축으로 조경이 아주 근사하게 잘 해놓으셨고요. 특히 야생화가 상당히 많습니다. 조경 비용만 하더라도 상당한 많은 비용이 들어가셨어요. 집이 오늘 좀 커서 소개시켜드릴 게 좀 많을 것 같습니다. 먼저 정원부터 소개시켜드리고 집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죠. 요렇게 꽃 있는 데가 저희 집 경계가 되겠고요. 이쪽에 주차할 수 있지만 또 저기 건너편에도 주차장이 있습니다. 대지가 621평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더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 보시는 창고 요 컨테이너 원하시면 치워드리기도 하고요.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우리 사장님께서는 특히 이 조경을 관리를 잘하셨어요. 아주 꼼꼼하게 되어 있고요. 또 집 뒤가 산입니다. 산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다 보이시죠? 자, 경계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 앞에 view가 환상적인데 저기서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잔디 정원 보이시죠? 우리 댕댕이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국도 쭉 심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지하수입니다. 지하수가 되겠고요. 여기에 장미로 아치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튤립에서부터 시작해서 연산원까지 근사하죠? 여기 언덕이 있습니다. 보이시는 집 멋있지 않습니까? 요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한눈에 저수지뷰가 쭉 들어오고요. 주차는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쪽으로 골프장이 있기 때문에 정말 쾌적하고 좋습니다. 옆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말 나홀로 왕국처럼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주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뒤쪽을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주차장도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길은 아까 두 개라고 했는데 이쪽이 구거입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를 사용합니다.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이 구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621평보다 상당히 크죠. 이쪽 석축으로도 예쁘게 꽃을 가꿔놓고 있습니다. 여기가 야외 수전이 되겠고요. 지하수가 되겠습니다. 소나무 보이시나요? 수령이 꽤 됐습니다. 이쪽으로는 장독대도 되어 있고요. 좋죠? 정말 눈이 호강합니다. 꽃들도 많고요. 여기 데크에서 보는 저수지 한번 보고 가시죠. 멋있죠? 이렇게 파고라도 설치해 놨고요. 데크도 널찍하게 사용하셨어요. 우리 사장님이 골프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회원권을 끊으셔가지고 많이 이용하셔서 이쪽 근처에 사신다고 하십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오래 사시려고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게 순수 좋은 자재로만 사용하셨습니다. 이렇게 바닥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1층에 우선 안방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안방이고요. 이쪽으로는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영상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안방에서 저수지뷰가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이 되겠고요. 이쪽에 부부욕실이 있는데요. 변기 세면대 욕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화장실 이쪽으로는 세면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위에는 편백나무로 잘 마감해 주셨고요. 붙박이장까지 있습니다. 저희는 심야 전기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에 김치냉장고까지 같이 두고 사용하고 계시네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 공간 한번 볼까요? 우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개방감 자체가 상당히 좋고요. 여기에 수입벽난로 보시나요? 이쪽 방향에서도 보여드릴까요? 정말 고급 별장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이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은 창고가 되겠습니다. 1층을 보셨고요. 1층을 정리하면 방 2개, 욕실 2개가 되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2층으로 왔고요. 2층에는 방이 없어요. 이 공간을 크게 룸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데 이걸 개조해서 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2층에 오니까 뷰가 더 예술입니다. 소재들도 나무로 볼을 튼튼한 해놨어요. 이제 야외로 나가보겠습니다. 카메라에 다 담길지 모르겠는데요. 조용한 곳에서 나만이 힐링할 수 있는 이런 집을 찾으셨다면 이 물건 추천해드립니다. 보이십니까? 바로 집 앞에 이런 멋진 저수지가 있고요. 여기다 이렇게 주차를 여러 대 하셔도 되고요. 앞에 저 집 보이시죠? 이렇게 예쁘게 축대로 성토까지 쭉 해놓으셔가지고 뷰가 하여튼 일품입니다. 오늘 이 물건 하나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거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매물 정보 정리해드립니다. 안성시 죽산면 장계리에 안성 최고의 저수지 뷰와 멋진 정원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621평이고 건축 면적은 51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이고 2018년에 건축되었고 동향입니다. 바로 입주 가능하시고요. 방 2개에 2층 거실이 있고 욕실 2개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